알았어요.
1번 틀렸니?
아니요.
2번, 3번. 그러니까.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Republican 하면요, 얘가 이제 그 공화당 얘기하는 거 맞냐? 민주당이냐?
민주당 아니에요?
민주당인가? Republic이 민주니까, 그치?
네.
어, 미안해요. 민주당의 후보가요. 자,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governor 하면 얘는 주지사입니다. 그래서 어디에 주지사인 거야? 플로리다의 주지사에 뽑혔던 거지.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지가 뽑은 거야, 뽑혀진 거야? 어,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야. Was elected. 그러면 여기에 얘는 뭐냐면, 어머, 진짜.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얘 무슨 품사 쓰는 애야?
복도야.
너, 어, elect.
저요? 명사.
명사 품사 쓰는 동사의 수동태입니다. 4번 틀렸나요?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얘들아. 여기에서 접속사 한번 찾아보자. 접속사 누구 보이세요?
Because.
그럼 동사 몇 개 나와야 돼요?
두 개.
첫 번째는 누구? 두 번째는 누구? Was promoted.
아, 맞아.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제가요, 접주동에서 묶어줄 거예요. because에서부터 last. 자, 접속사 이유를 나타내요. 그 남자가요, 승진을 한 거죠. 언제 승진했어요? Promote 승진시키다인데요. 승진 당한 거니까 승진했습니다. 지난주에 승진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당연히 파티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비싼 샴페인 한 병이 사는 거야, 사지는 거야?
지는 거야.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이야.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 거야? 그러면 과거니까 제가 was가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 last week가 들어가고 was promoted도 들어가니까 이거 시제 생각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주어의 샴페인 몇 인칭 몇 수예요?
3인칭
3인칭 단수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was bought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네.
아니, 얘 이거 하나도 안 풀었다? 아, 위에 있는 거 보고 풀면 안 돼? 주어가 동사하다는 절대 수동태가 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존재하다. 너 occur 무슨 뜻인 줄 알아?
네.
뭔데?
발생하다.
Consist of는 무슨 뜻이야? 그거 보지 말고.
구성되다.
Consist of인데요, 얘들아. 절대 얘네 수동태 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들어가시게 되면은요, 요 아이 지금 관계대명사절에 능동태, 수동태 들어갑니다.
왜? 안 풀었니? 그치. 그러니까 옆에 누구 친구를 안 쳐야 네 인생이 창피한 줄 아시지. 자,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이 아이는요, 누구를 찾아가야 되냐면요. 선행사를 잘 찾아가셔야 돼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거기에 지금 봤는데 너 박스 틀렸어? 대박이야. 얘들아, 다른 친구들 이거 문장 구조 좀 같이 분석 좀 해주세요. 시작.
1번 말씀하세요.
잠깐만. 네, 박스 두 개요. 1, 2번 둘 다요. 저 오빠들 좀 한번 가볼게요.
몇 시야?
9시 23분. 이거 두 개 분석하라고?
두 개 다 분석해야 되구나.
우리 동석이가 틀렸으니까 동석이가 멋들어지게 해석해볼까? 시작. 빨리 해주지 않으면?
어, 우리는 제공했다. 가족들에게
얼마나 기다려야 돼? 너 이거 음식 몰라, 음식?
알고 있어요.
큰일이다. 물 몰라? 그러니까 parcel 몰라도 빨리 나머지 넘어가야 될 거 아니야.
알고 있어요.
네가 그러니까 독해가 안 되지. 뒤에 빨리빨리 넘어가야지. 뭘 나눠준 것 같아?
음식이랑 물이랑 네.
어, 어, 되었지. 그 다음에,
어,
7초 봤어요. 7초.
그 배달 된다.
되었어?
네.
그럼 뭐가 맞아?
Were delivered.
왜 틀렸어? 그 선생님이 죽겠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그럴 수 있죠.
아, 왠지 약간 정민쌤이랑 자유분방하게 마음 편하게 있었던 애들이랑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다 신입이 애들만 두고 경문이까지만 두고 나머지 다 내보내야 되겠어. 아, 이것들이 너무 편하게 살았던 것 같아. 그치?
저밖에 없잖아요. <laughs>
아, 이게 그렇게 되나? 오늘 누구 결석, 아, 호연이도 빼니까, 어, 너밖에 없네? 경문아, 근데 너도 그때 정민쌤도 빡세게 살지 않았니?
네.
그러니까 나랑 비교했었을 때 내가 너무 심한 거야?
네.
아, 경문아, 잠깐, 너는 늘 그렇게 생각을 할 것이고. 아니, 근데 내가 알기로는 정민 팀장님도 뭔가 과제나 이런 게 되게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죠.
그치?
근데 물고 늘어지진 않아요.
어, 물고.
늘어지진 않으세요.
아, 진짜?
아, 네가 안 하면 네가 아쉬운 거지 정도로.
아, 진짜?
네.
그래도 안 혼내시지 않아요?
어, 난 아, 근데 안 온, 그러니까 나는 안 온, 그치, 안 혼내지.
뭐라 했는데
맞아. 한 번도 본 적이 없대.
몇 이랬다고.
내가 너 이거 지금 새 학기 돼서, 아, 저번에 뭐, 맞아. 내신 들어가기 전에 뭐라고 했었구나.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연우야. 진짜. 너가 한번 나와서 가르쳐봐.
음.
그러니까 얘네가 너무 약간 좋은, 그러니까 저분은 원래 약간 인성 탑 약간 이런 거였고, 근데 화를 잘 안 내시고 하니까 나는 항상 인성 쓰레기 <laughs> 약간 이렇게 되는 거고. 진짜 미쳐버리겠네, 정말. 다 틀려, 저 페이지.
그러면 뭐라 한다고 말을 못하게 더 뭐라 하면 되죠.
뭐라고 하면 말을 못하게 더 뭐라게? <laughs> 동성아, 이 의견에 동의해?
동석이 죽을 수도 있어. 아니, 너는 근데 자식아 봐봐. 이거 지금 누구를 얘기하는 거겠니? 뭐가 배달되어지는지 알겠어? 얘 which에 해당하는 선행사가 누구야? 얘 선행사 누구야?
어, 푸드.
그렇지. 되었니?
네.
그럼 얘는 지가 배달하는 거야? 배달되어지는 거야?
되는 거.
그 뒤에서 애들이 약간 웃고 있어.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얘들아, 2번에 박스 틀렸나요? 이것도 얘만 틀렸거든. 얘들아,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문장 구조는 조금 한번 해주실래요? 시작. 물고 늘어진다. 근데 나 물고 늘어진다. 경문아, 요새도 내가 물고 늘어지는 거야?
네.
추적을 하신 걸 요즘에 안 하신 것 같아요.
추적을 안 한다고? 어, 이거 별로 추적 안 하는 거야?
요즘에
안 했는지?
요즘엔 추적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하는 거야.
이거 하는 건데.
아, 그래요?
아, 이거 너가 이게 딱 익숙해진 거야.
조용히 해. 아, 조용히 해.
아, 근데 예전에는 이게 안 해오면 혼나셨는데,
아, 근데 예전에는 니네가 안 했어.
아니, 그거 딱 혼내셨는데 요즘에는 안 해오면 다음에 해와라 하면 다 해온 애들도 있으니까 그게 좀
어. 아니, 근데 남아서 시키고 내고 가라 그랬는데?
아, 그럼 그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혼내는 것보다 혼내는 것보다.
맞아. 혼내는 것보다. 그냥 남아서 해라. 약간 이런 거였지. 근데 이 새끼는 뭐 하는 거야? 자, 갑니다. 빨리 해. 접속사 누구 보이십니까, 얘들아? 보여요? 어, 누구 보여? 너 그냥 고개만 끄덕거린 거니?
위치 아니
오, which. 동사 몇 개 들어가요?
두
두 개. 첫 번째 동사 누구 들어가요? is. 두 번째 누구 들어가요? has never 어쩌고저쩌고 들어가겠죠.
has
자, 그러면은요, 여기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전명구 묶어주시는 거예요. 굉장히 깊은 곳에서. 근데 이때 photography가 뭐냐면 사진술이에요. 사진을 찍는 기술은요. 자, 이 형식이고 뒤에 주격보어 어디까지?
흑 아니
웨이.
웨이, 오, 여기까지요. 관사, 형용사, 명사예요. principle 무슨 뜻이죠?
규칙 원칙.
원리?
응?
원리.
그럼 principle.
교장.
그러니까 너 같은 애들이 꼭 입학 테스트에 한 명씩 있어요. 주요한이란 뜻이에요. 왜냐면요, 얘들아, 프, 린, 서, 플이 원리, 원칙이에요.
아니면은 교장 선생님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얘 무슨 품사라 그랬습니까? 형용사라 그랬죠? 그러니까는 형용사 의미예요.
아,
주요한, 중요한. 그래서 너네가 헷갈려 하는 것처럼 시험 문제 잘 나와요. 요 아이 구별하는 거. 요렇게. 그럼 얘들아, 주요한 방식인데요. 어떤 방식이냐 했는데 전중에 전 무슨 땡이라 그랬죠?
동그라미.
그렇지. 전치사 뒤에는 무슨 명사 들어가요? 동명사 들어가. 탐험하죠. 그럼 무엇을 탐험하느냐? 역시나 관사, 형용사, 그 다음에 deep sea world까지 해서 명사입니다. 신비한 심해를요. 95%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얘들아, 이때 which가 가리키는 선행사는 누구예요?
시월드.
그치. 앞에 나와 있는 뭐라고요? Sea world. 그러면 얘 입장에선 지가 보는 거야, 보여지는 거야?
보여지는 거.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수동이요.
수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맞겠다? Been seen이 맞겠다. 여기까지 되셨죠? 자, 1번 틀리신 분? 2번. 2번 갈게요. 이제 동성이 좀 뺄게요. 얘들아. 너무 수업이 뒤처진다. 거기 <laughs> 지금 봤더니 미안해. 어쩔 수 없어. 자, 문장 구조를 봤는데요. 오직 후보자의 몇 퍼센트? 15%. 근데 어디에서? 그 선거에서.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러면 이때 that이요. 이게 동사가 나온 거 보니 무슨 격관계 대명사란 얘기야? 주격관계 대명사란 얘기지. recommend 하면 추천하다거든요. 근데 추천한 거야, 추천되어지는 거야?
되어지는 거.
되어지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뭐가 들어가는 거냐면 추천되어지다 해서요. were recommended candidate 요렇게 얘가 선행사였다. candidate가 선행사였고요. 지금 수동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수동태 들어갔어야 됐다. 추천을 받았어요. 자, 무엇을 위해서 추천을 받았느냐? appointment 하니까요. 무슨 뜻이에요?
임명.
어? 임명. 근데 오직 그 15%만이 어떤 사람이었다? 여성이었다. female 여성이라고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자, 문제 있어요. 무슨 문제냐? 얘들아, 왜 were야? 맞추면 두 개. 수일치 몇 번 쓰지 않았어?
Candidates가
아니, 그러니까는 왜 누구 때문에?
15%.
그게 무슨 표현이라고 할 건데?
부분 표현. 네.
와, 오. 어떻게 하지?
얘 지금 퍼센테이지 지금 지민이가 놀랐어. 약간 그치? 애매하지? 뭔가 똑똑한 듯 안 똑똑한 느낌? 부분 표현이에요.
부분 표현은요. of 앞명사야, of 뒷명사야? of 뒷명사에 무슨 일치 들어가요? 수일치 들어갑니다. 자, 3번 틀리신 분? 아니, 왜냐면 동서가 너를 내가 비껴, 너는 내가 특강 때 해줘야겠다. 너 다 틀렸잖아, 지금. 4번 틀리신 분?
아니, 이 정도는 괜찮아요.
자, 4번 들어갈게요.
선생님, 근데 특강 때 이거 하는
어, 아니요. 그 서술형 하는 거예요. 그 모의고사 수업하는 건데 제가 너무 많이 틀려갖고 버리는 것 같잖아, 좀 내가. 4번 들어가는데요.
예?
<laughs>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자, 해석을 한번 누가 멋들어지게 해볼까? 세로나 한번 해보실래요?
저요?
음.
고등학교에서 축구 코치들은
네. 네.
어,
일반적으로 뭐 선생님이다.
저 선생님이다.
어떤 선생님이에요?
방과후 공부 약간의
그치. 엑스트라?
추가 수당 선생님을
그치. 추가 수당까지 나왔어. 주는 거야, 받는 거야?
반
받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여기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전명구 묶어주세요. 고등학교에서 이 코치들은요. 몇 형식, be동사는 몇 형식?
이형식.
2형식. 일반적으로 전형적으로 teachers, 선생님들입니다. 그래서 who 이하가요. 꾸며줄 건데 자, 주의하세요. 선생님, 이렇게 목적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쵸? 능동태가 맞지 않나요? 라고 생각을 하고 싶잖아. 하지만 이때 pay를 빨리 체크를 하셔야 돼요. 무슨 동사인 거 판단해야 될까요?
수여동사.
그렇죠. 이 아이가 무슨 동사였다? 수여 동사였다. 누가 남았어야 됐다? 돈은 인간이야, 사물이야?
물.
간접 목적어야, 직접 목적어야? 그렇지. 수여 동사였기 때문에 직접 목적어가 존재하는 것이 뭐하겠다? 맞겠다. 이렇게 푸셨어야 됐던 거죠. 해석 너무 잘했어요. 새로니 한 개. 자, 요 아이 들어가는데요. be used to 들어가는데 맨 처음에는 used to부터 보통 배우죠? 과거에 선생님이 화를 많이 내곤 했다. 지금은 낸다, 안 낸다? 안 내지 않아? 라고 세뇌를 시켜야지. <laughs> 약간 뭐라고 해야 되냐?
야, 근데 그런 게 있지 않냐? 한 번 화를 냈기 때문에 알아서 잘해오는 건가? 화를 안 냈으면은 계속 그 모양 그 꼴이었을까? 어떻게 생각해, 경만아? 뭐 동석이는 의견 빼고.
예?
성숙하지 않아서.
그냥 익숙해져 가는 것 같아요.
그런가? 근데 한 번 화를 내는 건 필요한가? <laughs> 그건 아닌가 보지? 자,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요. used 동사 원형하면은요. 과거에 하곤 했다예요. 왜냐면 이미 ed가 들어갔잖아요. 얘가 무슨 시제죠?
이 과거 시제.
과거 시제니까요. 그래서 이 아이는 조동사 파트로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제 뭐가 들어갈 거냐라고 하면은요. 저는 조동사 다음에 이제 얘를 가르치는데요. 수동태와 함께 얘들아, 탕수육은 부먹 찍먹? 부먹. 그렇지. 부사의 목적이 들어갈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지금 이렇게 봤었을 때 be used에서 한번 이렇게 끊어주세요. 사용하는 거야, 사용되어지는 거야? 사용되다. to부정사 하기 위해 이렇게 들어가요. 자, 근데 얘가 힌트가 하나 있다. 너네는 사람을 사용하니 물건을 사용하니?
물건을 사면.
물건을 사용하죠. 그래서 이 아이가 힌트가 하나 더 들어가는 게 어떤 주어가 나올 수 있냐면 사물 주어가 나올 수 있어요. 그다음에 be used to 다 똑같은데요. 이번에는 아예 제가 이렇게 to에다가 표시를 할 거예요. 이 아이는 무슨 사?
전치사.
전중에 전 무슨 땡?
동그라미.
뒤에 무슨 명사 나와요? 동명사 나와요. 아예 뜻이 달라져요. 무엇 무엇 하는데 뭐해지다? 익숙해지다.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자, 너네가 나보다 수학 더 잘하죠? 잘 할 거예요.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얘가 경우의 수가요. 되게 많이 나올 건데 be를 조금 이렇게 늘려서 쓰면 be 대신에 익숙해지다, 변화를 나타내는 거 있지 않습니까? Be가 늘어나면 어떤 모양이 될까?
Come.
Become. 그렇지. 아, 자꾸 맞춰, 짜증나게. 그 다음에 무엇 무엇 해지다. G로 시작하는 거 뭐 있죠?
Get.
오, get. 자, used 대신에요. A로 시작하는 거 있는데요.
Appear.
아니야.
아니요?
Accustomed예요. 근데 지금 제가 필기를 조금 위치가 잘못됐거든요. 얘 요렇게 들어가요. 뭐 이렇게.
자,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be, become, get이에요. 경우의 수 몇 가지? 아, 얘 몇 개? 세 개. 그 다음에 used나 accustomed 들어가요. 그러면 이 아이 몇 개? 두 개. 경우의 수 구하니까 여섯 가지, 여섯 가지 나올 수 있는 거죠?
네.
다채롭게 나올 수 있어요. Get used to, get accustomed. 나 설명 너무 어렵게 했나 봐. 나 딱 지민이의 표정을 봤잖니? 지민아, 무슨 말이냐면 be used to잖아. 근데 be 대신에 become도 쓸 수 있어. 그 다음에 get도 쓸 수 있어. used 대신에 accustomed라고 하는 게 있어요. 되었어? 얘네 둘 중에 하나 써도 돼. 근데 너 나보다 수학 잘하는 거 맞지? 너 경우의 수 구하는 거 알아, 몰라? 모르는 거 같은데? 왜 울고 그래? 3 곱하기 2는 몇 가지가 나올 수 있어? 여섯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올 수 있다고요? Be used to, be accustomed to 나와도 무슨 뜻이야? 익숙해지다. Become used to, become accustomed to 나와도 무슨 뜻이야? 익숙해지다. Get used to, get accustomed 나와도 무슨 뜻이야? 익숙해지다. 이해되셨을까요?
그럼 익숙해지다에서만 이 뜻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 be used to 그 동사 원형 거기서도 이제 become이나 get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지금 내가 어디에다가 필기했니?
아, 아, 네네.
색깔도 다르게 했잖아.